오늘은 심장이 두근두근 뛸 이야기. 바로 꿈꾸고 복권 샀다가 대박난 일곱 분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부자고입니다. 첫 번째 사연, 동행복권 스피또 이천 제육십일 회 일 등 당첨자 사연이에요. 어느 날 아내가 변우석 배우가 나오는 꿈을 꿨대요. 큰 행사장에서 변우석 배우님이 후광을 비치며 등장했고 경품 행사를 진행하는데 아내 이름을 크게 불러주고 경품과 함께 포옹을 해줬다고 해요. 그 결과는 무려 일 등, 당첨금 이십억 원. 두 번째 사연, 스피또 천구십사 회 당첨자 이야기예요. 한 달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꿈에 나오셨고 며칠 전에는 새끼 코끼리를 데려오는 꿈을 꿨다고 해요. 십 년 넘게 매주 가던 단골 판매점에서 여느 때처럼 퇴근길에 복권을 구매했고 그 결과 당첨. 세 번째 사연, 스피또 오백 제사십오 회 일 등 당첨자 이야기예요. 어느 날 잔치를 하는 꿈을 꿨는데 가족들이 모두 한복을 입고 축하한다는 말을 건넸다 해요. 결과는 일 등 이억 원 당첨. 네 번째 사연, 스피또 천팔십삼 회차 당첨자 이야기예요. 어느 날 연세가 많으신 아버님께서 증조 외할아버님의 꿈을 꾸셨다며 저에게 복권을 구매해보라고 하셔서 아버지 말씀을 듣고 로또 복권 이만 원, 스피또 복권 오천 원어치를 구매했다고 해요. 그 결과 일 등 오억 원 당첨. 다섯 번째 사연, 다소 웃긴 꿈 이야기예요. 온몸에 똥을 바르고 사람들 눈을 피해 도망 다니는 꿈을 꿨다고 해요. 그 결과 스피또 이천오십칠 회차 일 등, 이십억 당첨. 여섯 번째 사연. 계곡 물속에서 재미있게 노는 꿈 등 물과 관련된 꿈을 몇 번 꾼 것 같다고 해요. 설 연휴 전에 연금 복권을 일만 원치 구입했고 친정에 놀러온 딸에게 연금 복권 한 장을 선물로 주었다고 해요. 첫 번째 연금 복권에서 이 등에 그 다음 복권은 일 등, 아버지와 딸 연금 일, 이 등, 동시 당첨된 연금 복권 칠백이십 회차 사연이에요. 마지막 일곱 번째 사연, 스피또 천오십육 회차 일 등분의 이야기예요. 최근에 밭에서 오백 원짜리 동전을 계속 줍는 꿈을 꿨는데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꿔서 복권을 한 번 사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결과는 대박! 지금까지 복권 당첨자들의 놀라운 꿈 이야기들을 들어봤어요. 오늘 당첨자들의 설레는 이야기들을 통해 좋은 기 받으셔서 부자님 일상이 좀 더 풍요롭고 행복해지시길 바랄게요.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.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부자님들 마음에 행복을 가득 채워드리는 부자고 힐링부자에서 만나요.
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.